안녕하세요, 베오입니다. 어, 지금 긴급으로 어, 뉴스를 접했는데요. 지금 여기 베트남에 지금 백신, 이제 아스, 뭐 아스트라제네카 지금 일본에서 넘어온 거를 어, 무료로 이제 여기 기업인들, 그러니까 근로자들하고 뭐 의료진 이렇게 관계된 외국인들이 지금 무료로 받고 있는데, 와, 이거를 안 놓치고 지금 사기를 치는 놈들이 있대요. 어, 예전에 한번 베트남 이 뭐 보건부 장관인가? 가 먼저 얘기를 뭐 했다는데, 지금 한국 사람들 상대로 어, 이거를 유료로 맞춰줄 테니까 이제 예약금을 걸어라, 그런 식으로 지금 사기를 치는 것 같은데, 이거 지금 베트남에서 맞고 있는 근로자들 맞고 있는 거는 백 퍼센트 무료예요. 무료니까 그거 절대 입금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. 뭐 차례 기다리시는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얼마 전 뉴스를 봤더니 베트남에서도 백신 병원에서 맞긴 맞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금액 자체가 얼마 안 해요. 뭐 몇십만 동밖에 안 하니까 뭐 만 원, 이만 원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 이 백신 먼저 맞으시겠다고 이제 입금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여기 베트남 사시는 분들, 어, 이 사기, 어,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 뉴스를 봤더니 또 어느, 어느 나라였지? 어, 대만. 지금 일본에서 준, 무료로 준 그 백신이 어, 품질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그거 맞고, 음, 돌아가신 분들이 꽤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걱정은 있지만 일단 무료니까 지금 베트남 계신 분들 그거라도 일단 맞고서 이제 일을 하셔야 되니까 어쩔 수는 없지만, 와, 근데 이거 기회를 안 놓치고 사기를 쳐버리네. 참 대단해, 사기꾼들. 그러니까 뭘 하나 잡았다 하면은 사기칠 생각만 하니까 이, 이 소, 소만도 못한 놈들. 와, 진짜. 아, 이런 사기꾼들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좀 평안한, 어? 베트남 생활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, 이런 소식이 안 들리게끔 자, 사기꾼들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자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